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사입니다. 엘프고의 주인공인 용사 후보생은 마검사 과정을 졸업했기 때문에 검은 물론 마법까지 다룰 수 있는데요. 문제가 있다면 학교에서 배운 게 기본 마나 마법뿐이라는 겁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 이상하네. 분명히 마검사 과정을 졸업했다고 했는데 졸업생 수준이 검 일 렙? 쓸 수 있는 건 마나 마법 하나? 기본 원소 마법은 냉기, 화염, 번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조합을 통해 독이나 에너지, 폭풍, 그리고 빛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적들은 유저가 쓰는 마법의 속성에 따라 면역, 약점 등의 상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모두 얻어둬야 적에 맞춰서 마법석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 원소 마법을 얻는 장소와 그곳에 가는 법을 알려드릴까요. 던전 공략은 해당 던전이 나올 때마다 상단 카드를 통해 안내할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던전의 위치나 가기 전에 해야 하는 선행 퀘스트에 대해서만 다루고자 합니다. 그럼 가시죠. 처음으로 얼음 마법석입니다. 졸업시험을 통과한 용사 후보생은 첫 번째 용사 자격을 증명하기 위해 성당으로 향합니다. 성당은 여관 옆에 있는 건물이며 그곳을 청소하고 있던 자오기에게 말을 걸면 던전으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성당 뒤뜰에 가만히 있는 작고 소중한 꺼미를 학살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용사. 문으로 들어가자 모든 벽면에 칼을 박아놓고 자칫 넘어지기라도 하면 끔살당할 것 같은 길이 펼쳐지는데요. 당연히 노련한 용사 후보생답게 이 정도쯤은 멈추지 않고 단 한 대도 맞지 않고 그건 무리였는지 가볍게 한 대 정도 맞아주고 고행의 방을 통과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기도실, 그곳에서 얼음 사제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한 뒤 냉기 마법석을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음으로는 화염 마법석입니다. 잡화점 옆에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저축예금증서였는데요. 이 주인은 누굴까요? 이 저축예금증서의 주인은 대장장이 곽준영. 돌려줍니다. 그때 한 저택에서 들리는 엄청난 폭발음. 용사 후보생에게 저 저택은 피하는 게 좋다고 충고해주는 대장장이. 당연하게도 남들이 피하라고 하는 곳을 가야 하는 게 주인공의 운명. 용사 후보생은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저택 입구에는 경비병이 있었고 돌보던 길고양이가 보이지 않는다며 용사 후보생에게 찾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이거 안 찾아주면 절대 길을 열어주지 않을 것을 안 우리 용사 후보생은 고양이를 찾아 나서는데요. 다행히 멀지 않은 곳, 저축예금증서를 발견한 곳 위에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우유를 건네는 집사. 응? 이것들이. 경비병에게 그 소식을 전해주자 다행이라고 하며 한 번 더 말을 걸면 성벽 쪽에 근무를 하는 경비병에게도 이 소식을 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역시나 귀찮고 더럽지만 이거 안 해주면 절대 길을 열어주지 않을 걸 알기에 성벽으로 향하는 집사. 성벽은 지도 기준으로 왼쪽의 성벽으로 가서 계단을 통해 갈 수 있습니다. 무사히 경비병에게도 고양이 소식을 전하고 아, 이름이 코코였구만. 그렇게 경비병을 통해 화염마법사의 슬픈 사연을 듣게 되고 직접 만나기 위해 저택으로 진입하는 용사 후보생. 화염 트랩을 뚫고 총 세 개의 층을 지나 화염마법사 강하율을 만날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 여기 보이는 상자에서 화염 마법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번개 마법석입니다. 이곳은 엘도르 왕국의 세 엘리트를 모두 무찌르고 챕터투가 시작되는 서쪽 고원 도착하면 먼저 보부상을 방문해줍니다. 여기서 만병통치약을 구입해주시고요. 쌍둥이 바위산으로 가줍니다. 쌍둥이 바위산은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오른쪽 동굴로 가면 네 번째 엘리트인 바위골렘 유강근을 만나 시험을 치를 수 있고, 이를 완료한 뒤 왼쪽으로 가시면 등산로가 펼쳐지고 짜증나는 지프리들을 격파하며 통과해줍니다. 그렇게 도착한 산등성. 이곳에서 절벽 쪽으로 가면 다음 엘리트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 우리는 마법석을 얻는 게 목적이기에 아래쪽으로 가줍니다. 아래쪽으로 가니 저택이 하나 있어요. 저택 안에는 번개 마법사 맥스가 있는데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 보부상에게 구입한 만병통치약을 건네줍시다. 만병통치약 말고 발로 뛰어라고 시키는 맥스. 머릿속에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혼돈의 맥스 머릿속을 다니며 가시꽃 씨앗을 제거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가시꽃 씨앗을 모두 제거해주면 맥스는 답례로 번개 마법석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 획득 완료. 자, 이렇게 오늘 같이 원소 마법석을 얻는 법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